어?
気をつけて。
어? 아, 설마.
敵 強い相手よ。
아, 욕심 좀 부려.
弱点の燃堂属性を狙って。
이거, 이걸. 미라클 펀치? 아, 내가, 제가 좀 욕심 부렸나요?
普通はダメよ。強敵だから気をつけて。
내가 좀 욕심을 부렸나? 어, 두 번은 원래 주잖아.
おお、ジョーカー。フリーズ。かっこいい。
<laughs>
戦闘終了。
아, 어디 있을까?
探索に戻ろう。
オッケー、先 を急ごう。
입구 쪽? 플로어 입구 쪽 근처면 어디란 소리일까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는 뒤쪽이잖아. 그러면 입구 쪽으로 가려면 이쪽으로 가서 나가서 입구 쪽이라고 그랬잖아. 입구 쪽이면 여긴가? 이거 아니면 또, 또 뒤져야 되는데? 여기 입구 아니잖아, 여기는. 여기 입구 아니잖아. 반대편이잖아, 입구 쪽이면. 아, 적 다시 리셋됐어. 나 왜 이럴까? 쟤 왜, 쟤 왜 그러, <laughs> 저 왜 그러죠, 자꾸? 왜 필요 없는 노가다를 하고 있죠? 왜 전 필요 없는 노가, 왜 전 필요 없는 노가다를 하고 있을까요? <laughs> 그냥 이거, 이렇게 돌아서 달리면 되는데? 돌아서 입구 쪽이면 여기거든요? 입구 쪽이면 여기야. 어? 하! 하하하하.
どうかな。
아, 나 멍청이였구만.
ほい。
あのさ。
단숨에. 오씨.
正体を見せろ。
역시 앞, 앞에 부분이었구만. 아, 빨리 이것만 하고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 배고프다, 이제 안 되겠다.
こりゃ大丈夫成功。これで負けたら承知しないからな。
我が半身、
祝福属性はダメよ。
아, 약점이 없구나, 얘가.
我が 決意の証を見よ。ペルソナ、意を示せゾロ。敵ダウン。
약점이 없으면 기절시키면 되죠.
やっちまえ。
クイーンが代わりに。
次行けな。
마프레이랑 같이 걸고,
クイーンすごい。
残りいちびょう。
敵に体撃破だ。
抵抗は無駄よ。
どうぞ。さようなら。
こんなものかな。
みんなお疲れさんだ。我が輩の魅力がまた増えたな。
아군 하나에 에이치피 전부 다 회복한다. 뭐 이걸 바꿔야겠다.
よし。
갑니다.
うん。
칠칠칠 나와라. 칠칠칠. 오케이. <laughs> 쏟아져 나오는데?
あのさ。
어떻게 챙겨? 아, 코인 카드에 충전돼 있다고?
うん。
저, 저 연출일 뿐이래요. 일단 얘한테 가서, 아, 엘리베이터 아니구나. 저, 저장, 아, 일단 저장하고, 저장을 하고, 혹시나 모르니까 저장을 하고,
ここでいやるか。
저장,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 바꿔줘. 아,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오! 오, 이거 좋은데, 소마. 이거 겁나 좋은데? 남았어.
ルールにのなりふり構ってら。
全部こ。
우와, 뭐야. 아, 이래서 저장해놨어요. 저장해놓은 이유가 있었어. 저장 미리 한 게 잘했다.
向こうの方 が戦力が上 よ。
저장 미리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我が決意の証 を見よ。
이거, 자, 미라클.
やるな、もう
총공.
後悔しても遅いぞ。ボコボコにしちゃ
엉망으로. 아, 근데 백 딜밖에 안 들어가네, 총공이. 번개 쓰는 애요?
え。ジョーカーダウン。
아니야, 잠깐만. 아니, 저기요.
おお、モナが危険。体力減ってる。
번개랑 갈 썼지. 저항이고. 일단 힐.
これでど
助かったよ。
う？よし、ここから反撃だ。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無理はしないで。
저항.
モナが復帰したよ。
약간 더 채우고.
感謝する。
ありがとう。
방어력 상실. 호우가 저항.
向こうの 方が戦力が上よ。
약점 뭐야?
無理はしないで。
프레이라.
これでどう？ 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
프레이라 아니고. 사이.
無理はしないで。
사이 아니고.
結構痛いぞ。
이것도 아니고. 어? 뭐야, 이거 피 채웠어.
戦力が上よ。無理はしないで。
아씨. 어이가 없네.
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無理はしないで。
아, 이거
僕の恐ろしさを味わえ。
딜 안 들어가는데?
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無理はしないで。食らいなさい。向こうの方が戦力が 上よ。
불, 불, 불.
無理はしないで。我が輩の出番か。任せておけ。やるな、そうだ。これで敵は私も忙しいんです。ペルソナ。ありゃやるなクロー。
아, 번개랑 이건 안 맞는 것 같, 아닌 것 같은데.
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無理はしないで。
僕の恐ろしさを味わえ。
열리더라.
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無理はしないで。ペルソナで。容赦しない。向こうの方 が戦力が上よ。
방어력, 방어력 이거 제거를 떼,
無理はしないで。
방어력을 뗄까? 일단 우리 방어력부터 올리자. 죽으면 안 되니까.
ここでペルソナだ。やるな、もう。よし、血祭りだ。総攻撃タイム。行きますよ。
格の違いを見せてやる。
ペルソナ。
잡았다. 힘으로 누른 것 같은데? 왠지 저 번개랑 저거 쓰면 맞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쓰고 있는 스킬은 약점이 보통 잘 안 되잖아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막았어.
ちょう否定。まこ
人の生涯、サエさんの口。
お姉ちゃん、早くと。そうだ。もた誠の
아, 재밌는데? 아, 슬슬 빠지는데 이거? 일단 공략, 공략 완료했고요. 하이레스트 플로어로 가겠죠? 와, 대기자가 있어.
このアポはご
騒ぐ。
アポは
ハイレートフロアとやら。
コインと。
きっと。
認知、つまりサエさんがこのカジノって、あそこはきっと法廷って。
さ
認知世界。
俺だって。
거짓말하면 안 돼.
リュウジは。
俺は
でもほリュウジが何かやれ。
やんね。
傍聴人にけど、お姉ちゃんも出席。
それなら都合がついたらここは一旦解散。
아, 일단 해산이네요. 아, 타이밍 딱 좋은데? 일단 여기까지가 일 차네요. 더 못, 더 못 가나봐요. 어. 아, 아쉽게도 더 공략을, 어, 한 번에 끝까지 공략을 해보려고 했었으나, 아, 공략이 여기까지네요. 일단, 일단 뭐 집에 간 다음에 다시 스토리 진행이, 어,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 밥 먹을 수 있다.
何かご用ですか？
드디어 밥 먹으러 갈 수 있다. <laughs> 저 밥 먹고, 밥 먹고 오늘은 에프원 경기가 있으니까, 음, 밥 먹고 아마 여덟 시나 아홉 시쯤, 이게 아마 알람은 안 갈 거예요.
こう
見るので すか？
어, 알람은 안 갈 거고,
登録本当にいいのですね。
알람은 안 갈 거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고.
構成の時間だ。あまたの犠牲も力 を得 るため。
강화할까? 우리 제일 레, 레벨 제일 높은 게 뭐지? 삼십팔 위 레벨, 삼십구? 유니콘? 제물로 삼을 거. 필요 없는 거 다 그냥 제물로 삼아버려.
さほど力。
処刑後のペルソナは、 <laughs> いささか手荒になるな。
자, 차라리 합체를 해서 결과를 바탕으로
刑 を執行するのですね。 探りましょう。
레벨 순으로 다 만들 수 있잖아, 이거. 대승정 괜찮은데?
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 いったところですか。
오, 있어 보인다. 대승정 만들자.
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
자, 그래서 스킬 뭐였지? 어이씨, 사이오, 용가, 도우라
かなりの力を授かって生まれそうだな。
이렇게 생겨야 되겠는데?
生まれ変わるといい。
よし。
아군 하나의 에이치피 전부 다. 에스피, 에스피 빼기. 어, 있으면 좋겠다. 적 전체 즉사 높은. 어차피 이런 걸 쓸 일 없어. 없어요. 필요 없어. 광대를 만들어 볼까요? 아, 대승정을 갈아야 되네. 전차 사용지 삼.
本当にこれが必要なのか？引き継ぐ技能を 選びなさい。
대승할 스킨. 뭐, 지옥.
大きな力を授かって生まれてくるだ。 <laughs> なるほど。
어차피 갈면 되니까요, 이런 거. 가는 재미로 하는 거니까. 어차피 이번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여보팡 만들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안즈
さあ何が起こるか。集めるのです。
세 개 이상으로 넣어서 만들 수 있는 거. 아, 지금 오, 이거 재밌겠는데? 쇼, 쇼코, 네코 쇼군 뭐 이런 거. 레벨이, 어, 일단 이거부터. 아, 없어서 안 되는구나. 아, 머틀, 아, 재료가 없어서 안 되는구나. 오, 이런 거 만들 수 있구나. 사악한 프로스트, 가스키 벅스, 스다마, 안즈 만들면
探りましょう。
좀 심심하니까 레벨 순으로 심판이 못 만들고 구인도.
これで良いのか？継承するス キ ルを選ぶ のだ、囚人。
어차피 이거 다 만들어 봐긴 해야 되니까. 어, 흑마,
いくらかは力を授かって生まれ変わるといい。
よし。
これで良いのか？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人。
갈, 흑마, 흑마, 지원.
なかなかの力を授かっ二人とも始めるのだ。
일단 계속 만들고, 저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만들고, 어차피 돈 주고 다시 고용하면 되니까.
よし。
즉사 한번, 그래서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 없애고 퀵웨이브,
これで良いのか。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
코우아, 헤이야, 쿠루마, 사이.
大きな力を授かって生まれ変わるといい。
이럴 때 계속 만들어 보는 거죠. 어차피 맞죠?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또 만들겠어. 적전체의 막 하락한 효과를 해제한다. 아, 이런 거 뭐야. 필요 없어 이런 거야.
今のあなたに必要なもの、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
かなりの力を授かって生まれ、生まれ変わるといい。
이제 하나씩 제거가 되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게 몇 개 안 남았어요.
今のあなたに必要なものなの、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
전격, 전격은 내가 전격 기술이 없어서 전격을 외울 필요가 없네.
強大な力を授かって生まれてくるだろう。二人とも始めるのだ。
아, 이제 밥 먹어야지. 어차피 새로, 새로 해야 되긴 되니까요. 그죠? 아, 이건 필요 없겠다. 몇 개 안 남았어. 스이카.
本当にこれが必要な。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
大きな力を授か、これはこれは。
대충 이렇게 하고 이제 쓸만한 애들만 쓰면 되겠지. 새로 뽑아가지고. 이 회차 때는 이거 돈 모아가지고 이거, 이거 만드는 재미로 해야 돼.
절제 사십구, 백 호. 오, 이건 할만하다. 이건 만들만한, 오, 이거 만들만한 것 같은데?
貴様では扱いきれまい。
백 호. 아, 레벨 안 되는구나. 지금 페르소나 몇 개 있지?
刑を執行するのです。
다 제거해가지고.
合体です。
달탑, 달탑 만들 수 있는 거 없나?
探りましょう。
달탑. 이거 만들어야겠다.
今のあなたに必要なものな。
継承するスキルを選ぶのだ、囚 人。
흑마는 배우고, 해결 무효, 코칭, 염동, 공포는 뭐 필요 없겠다. 그리고 프레이를 하나 넣어주고.
いくらかは力を授かっ、 <laughs> なるほど。
어, 이거, 저거, 저 캐릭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 게임이 아니고 다른 데서. 저런 식으로 생긴 거. 근데 얘는, 와, 물리, 물리 반격인데? 이거 겁나 센, 겁나 세네요. 얘. 물리 공격 반격. 이제,
やめるの、ジュスティーヌ、お前の
閲覧なさい。
이제 없는 것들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있는 게,
公 正のさあ。
合体です。
은둔자, 은둔자 마법사,
やめるのです。
ジュスティーヌ、お前。
閲覧 なさい。
은둔자 마법사 있거든요. 법황 없죠.
これですか？相応の代価は必要ではお持ちなさい。
그 다음에 여법황 없고,
このペルソナを引き出すあなたの力です。
다시 마타도르 자신 없고,
これでこ のペルソナを引き出すではお持ちなさい。このペルソナです。こうけたのですか？
어, 가지고 있구나.
すでに持っているこれですか？相応の代価はあなたの力です。これですか？相応の代価はではお持ちなさい。このペルソナですね。
아니, 필요 없는 거.
これですか？相応の代価はではお持ちなさい。
됐다.
落ち着きが足りないようですね。
이 정도면 충분하, 이 정도면 스킬 다 있겠죠? 다 기재해야지.
登録です。登録するのですか？
이 정도면 스킬이 다 있겠지?
もう終わりか？
<laughs> 스킬이 다 있겠죠? 스킬 없으면 안 되겠, 안 되는데. 음, 돌아가고.
せいぜ いあがけよ。
자, 일단 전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장하고, 밥 먹고, 저녁에 또 뵙도록 하죠.
や るか。
그럼 안녕. 저장했죠? 저장했죠? 안녕!